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르젠 서큘레이터 선풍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찾아왔어요. 부드러운 초미풍과 편리한 발터치 리모컨까지 지금 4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여름을 책임질 르젠 선풍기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똑똑한 기능. 홈플래닛 리모컨 스탠드형 서큘레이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드세요. 22% 할인된 34,990원에 만나보세요. 샤오미 선풍기 못지않은 성능의 가격까지 착하답니다. 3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건강한 여름. 한일전기 선풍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찾아왔어요. 6% 할인된 44,060원에 만나보세요. 35cm, 튼튼한 기계식 스탠드형 선풍기로 시원함을 느껴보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놀라운 가격. 샤오미 미지아 직류 스탠드 선풍기 1X 업그레이드 버전을 39% 할인된 60,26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샤오미 스마트 무선 스탠드 선풍기 2 프로 BPLDS03DM 놀라운 할인. 시원한 바람을 책임지는 이 제품을 56% 특별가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경험.